속옷을 쿨하게 입으세요. 볼륨을 보여줘도 돼요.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사치 절대 아니야. 내 만족이야. 커피값보다 싼 시장 경제를 무시하는 것 같아. 마음 먹고 아주 만들었네 얘네가. Nice to meet you. 청담언니 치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가을을 맞이해서 가장 먼저 사야 될 것, 속옷을 구매했습니다. 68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너무 싸. 따라라라. 한 50가지가 넘는 속옷을 샀어요. 근데 가격이 거의 한 30만 원대. 하여튼 싸다. 언니 무슨 속옷을 그렇게 많이 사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의 속옷의 기준은 가장 중요한 게 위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분들은 디자인을 가장 우선시할 수도 있고 착화감을 우선시할 수도 있고 푸시업 되는 그런 기능을 우선시할 수도 있는데요. 청담언니 치유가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속옷은 깨끗한 속옷이다. 그래서 구멍이 나거나 몇 번 입어서 색깔이 변했다거나 세탁을 잘못해서 변형이 됐다거나 그런 속옷은 저는 가차없이 버려요. 가차없이 버릴 수 있는 그 이유는 싼 거를 샀기 때문에. 속옷은 좀 저렴한 거 사서 빨리빨리 바꿔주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속옷을 쿨하게 입으세요. 빤스 7,000원. 망원동, 연남동 거기 가니까 무슨 커피가 9,500원이야. 커피값보다 싼 빤스가 되겠습니다. 5장을 한 번에 구매하면은 23,000원이에요. 너무 싸지 않아? 그니까 몇 번 입다 버리는 거지. 사면서 또 우리의 사랑스러운 모범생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생각이 나더라고요. 영상이 끝날 때쯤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여러분들이랑 같이 열어보도록 할게요. 겉옷에 방해되지 않으면서 나를 좀 편안하게 해주는 seamless 속옷을 사실 제일 좋아해요. 봉제선이 없어서 속옷을 입었을 때 그 라인이 드러나지 않는 것들을 seamless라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핵심. 겉에 무슨 옷을 입더라도 겉옷을 팍팍 살려주는 속옷계의 비서다. 보조 역할. 겉옷을 위한 속옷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안 입어본 친구들은 아, 무슨 저런 할머니 빤스를 소개해줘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근데 입어보면은 가장 세련된 빤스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구매한 seamless 빤스만 이만큼. 짠! 제 피부랑 약간 착붙. 스킨 컬러는 겉에 어떤 컬러의 옷을 입어도 비치지 않아서 좋아요. 얇고 밝은 컬러에 붙는 옷을 입으면 속의 옷이 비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의도하고 비춰주는 건 괜찮아요. 그게 아니었는데, 이것은 단지 속옷이었을 뿐이었는데 그게 비치면 작전 실패거든. 자세히 봐볼게요.
일단은 봉제선이 없어요. 이거 보시면은 봉제선이 없죠. 요거 같은 경우는 폴리우레탄 소재로 워낙에 이렇게 탄성이 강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고무줄이 없어도 몸에 이렇게 쫙 밀착이 되는 거지. 허리 쪽도 마찬가지로 고무줄이 없고 리본이나 뭐 레이스나 뭐 그런 기타 장식이 없어서 특히 붙는 옷을 입었을 때는 이런 seamless 속옷을 착용해주는 게 센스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하나만 사지 않았죠. 4장을 샀죠. 세 가지 컬러를 왕창 샀어. 왕창. 블랙, 스킨, 화이트는 기본으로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충동구매? 아니야. 사치? 절대 아니야. 이건 그냥 생활 필수품이야. 내가 살아가는데 죽을 때까지 어차피 입는 옷. seamless를 원하는데 너무 사실 천편일률적이었어. 너무 기본템만 있었던 거지. 얘는 일단 기본으로 가져가는 거는 맞긴 맞는데 뭔가 나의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라인은 중요하지만 비치지 않는 컬러의 옷을 입을 때도 있는데 굳이 내가 기본만 입어야 되냐. 뭔가 재미없잖아. 좀 뭔가 아쉬워하던 찰나에 이번에 68을 갔더니 정말 다양한 seamless들이 나왔더라고요. 일단 도트. 너무 이쁘잖아. 저 또 도트 매니아잖아요. 제 seamless 인생에 도트 빤스는 처음 봐요. 땡땡이. 도트가 왔는데 얘가 안 올 수 없지. 스트라이프. 레드 컬러도 있고요. 이거 예술이 아니니? seamless의 기능은 100% 하면서 망사 포인트까지 있는 거예요. 망사 포인트. 너무 좋잖아. 단순 블랙이 아니라 charcoal gray. Charcoal gray에 또 망사 포인트. 레이스와 seamless의 합작. 앞부분은 폴리우레탄으로 편안함 유지해주면서요. 뒷부분 레이스예요. 레이스로 seamless를 표현했어. 레이스 그 자체로. 레이스 seamless를 궁금해서 먼저 입어봤는데 오히려 이 일자로 된 seamless보다 뭔가 엉덩이를 더 입체적으로 잡아주는 느낌? 왜냐면 우리 엉덩이가 이렇게 딱 뾰족하게 세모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얘네들은 약간 딱 세모잖아. 직선으로 떨어지잖아요. 뭐라 해야 돼? 볼륨? 굴곡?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떨어지니까 엉덩이가 이런 느낌보다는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 그래서 저는 또 좋더라고요. 이 정도는 사기 아니니? 왜 7,000원인 거야? 뭔가 시장 경제를 무시하는 것 같아. 500원은 더 붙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7,500원. 7,000원이야 근데. 여기서 박수 한번 더 치고 갈게. 망사 seamless예요. 망사. 중요 부위는 순면으로 위생을 지켜주면서 인간 저울로 재보겠습니다. 가볍네요. 마음 먹고 아주 만들었네 얘네가. 아주 그냥 이 바닥을 아주 접수하려고 마음 먹고 달려든 것 같아요. 근데 seamless는 아무리 이렇게 다양해졌다고는 하지만 뭔가 미적 감각이 조금 떨어져.
겉옷을 위한 보조 역할? 정말 비서밖에 안 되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하죠, seamless는. 뭔가 주체가 되고 싶은데, 내가 대통령이 되고 싶은데, 내가 왜 한평생 누군가를 위해서 뒷바라지 해야 되나요? 왜 나는 자꾸 뒤에서 백업을 해야 되죠? 겉옷을 위한 속옷을 입을 때도 있지만 속옷을 위한 속옷을 입고 싶을 때가 또 있잖아. 숨겨두고 싶은 나만의 어떤 총알 장전? 그런 게 하고 싶을 때도 있어서 그런 필의 속옷도 몇 개 샀어요. 이런 속옷입니다. 앞에 봤을 땐 seamless 맞아. 뒤를 딱 보여줄게. 뒷부분에 이렇게 깜찍하게 리본이 달려있고요. Two strap이에요. 이런 느낌 뭔지 알지? 화려한 란제리의 디테일을 가지고 있으면서 앞부분은 이렇게 seamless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예쁘게 입다가 잘라줘도 좋을 것 같아요. 언니 또 미쳤어요? 지금 속옷을 잘라요? 얘도 7,000원이야. 잘라도 돼. 자르면 그냥 기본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레이스 seamless랑 똑같아져요. 얍. 기본 빤스에 이렇게 옵션을 단 아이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여기 엉덩이 부분은 seamless이지만 이런데 리본 디테일 같은 거 넣은 거. 리본 디테일. 예쁘지? 이거는 내가 사실 옛날부터 샀었어. 여기 항상 68에 가면 제가 이것도 항상 사는 것 중에 하나예요. 라인이 하나도 드러나지 않게 몸을 잘 잡아주더라고요. 요거. 언제 이 옷을, 이런 속옷을 입으면 좋을까요? 궁금하시잖아요. 일단 완벽 100% seamless는 원피스 입을 때, 허리 라인과 엉덩이 라인까지 중요할 때는 허리 부분과 엉덩이 부분 모두 봉제 라인이 없는 전체 seamless 속옷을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커트 입을 때는 엉덩이에서 허벅지 떨어지는 그 라인만 seamless면 되니까 이렇게 허리 부분이 고무줄이거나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는 seamless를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스커트를 입으면 스커트에 허리 밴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허리를 가려주기 때문에 굳이 허리까지 seamless일 필요가 없는 거지. 요거는 seamless이면서 와이어가 없어요. 와이어가 없어서 가슴을 너무 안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 약간 좀 출렁출렁하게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68은 제가 뭐 이번에 처음 산 게 아니라 정말 몇 년 동안 계속 즐겨 입었기 때문에 정말 튼튼하고 쨍쨍하게 몸을 잡아주고 이 품질은 제가 보장할 수 있어요. 세탁기에 넣어도 돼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자체에 몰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세탁기에 넣으면 안 돼요. 사실 속옷뿐만이 아니라 모든 옷은 세탁기는 적이야. 세탁기는 편리를 위한 기계지 옷을 위한 기계는 아니야. 특히나 이렇게 작고 섬세한 옷일수록 절대로 세탁기에 빨면 안 돼요. 샤워하실 때 들고 들어가서 머리 감고 트리트먼트 하는 시간 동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조물조물조물 빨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 조물조물 빨 때도 이렇게 빨면 안 돼. 벌써 여기가 망가지려고 그래요. 되게 섬세하게 이렇게 이렇게 조물조물 빨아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속옷을 빨리빨리 교체하라는 거야. 이쁜 컬러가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차콜 그레이 컬러, 그레이 컬러 너무 이쁘지 않아? 약간 실버 그레이? 너무 섹시하지 않아요? 벌써 반사되면서 이쁘지 않아? 좀 진한 그레이도 있고. 심리스에 없었거든 이런 컬러가. 뒤에 스트랩이 또 재밌어요. 요렇게 X자 스트랩이에요. 요렇게 깔맞춤으로 제가 구매했어요. 이렇게 뭔가 나만 아는 깔맞춤? 내 만족이야, 내 만족. 1cm 정도의 볼륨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가슴을 약간 감싸주면서 볼륨까지 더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요번에 보니까 지난번에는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게 들어있네요. 약간 이런 볼륨이 들어있는 게 뭔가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은데 이게 딱히 사실 큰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자세한 이야기는 한 몇 번 더 입어보고 겨울 속옷 하울 때 요 느낀 점을 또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그래서 처음 보는 디테일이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드렸어요. 뭔가 이런 디테일들이 추가된 걸 봤을 때 68이 seamless에 약간 집중을 했다는 느낌이 들어. 사실 브라 하면은 옛날에는 이 와이어가 핵심이었잖아요. 이렇게 속옷 광고 같은 것만 봐도 약간 휙, 휙 이렇게 해서 약간 와이어를 표현하는 이런 광고들이 대부분이었거든. 밥 먹다가 체하고 특히 이 와이어 이 사이에 땀 차는 거 알지? 약간 들고 있어야 돼. 그 사이에 땀이 통할 수 있게. 그런 것들도 되게 불편하고 그래서 저는 와이어 브라를 별로 안 좋아해요. 볼륨에 대한 강박이 좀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 옛날에는 이게 무조건 볼륨이 좀 큰 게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근데 요즘은 생각이 좀 바뀌었어. 볼륨이 있는 건 있는 대로 아름답지만 또 볼륨이 없으면 없는 대로 아름답더라고요. 뭔가 쿨하고 시크하고 멋있는 맛이 좀 있는 것 같긴 해. 옛날에는 친구들이랑 속옷 얘기를 하면 야 그거 많이 모아줘? 볼륨감 좋아? 패드 두꺼워? 가슴 커 보여? 뭐 약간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요즘에 속옷을 이야기하면 친구들이랑 야 그거 편해? 진짜 그 얘기를 많이 해. 우리도 이제는 약간 편한 속옷이 좋은 거야. 나이가 몇 살이니? 내가 34살이니까 20여 년간을 이 갑갑한 와이어 브라를 했잖아요. 20년을. 제 친구들도 많이 갈아탔어요. 한번 입으면 절대 못 벗는다니까? 세상의 흐름에 따라 이렇게 속옷들이 진화하고 있는 거는 정말 너무 올바르다고 생각하고, 그렇다고 해서 또 와이어 브라를 버리진 않으셔도 돼요. 언젠가도 필요할 수 있거든요. 속옷도 하나의 패션이기 때문에 볼륨감 있게 좀 섹시함을 연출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와이어도 있고 패드도 한 5cm씩은 들어가 있고 영혼을 다 끌어올려가지고 볼륨을 보여줘도 돼요. 그냥 편안한 친구들을 만나서 그냥 수다를 떨고 그럴 때는 되게 따스한 느낌의 속옷을 입으면 돼요. 저는 속옷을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은 제가 seamless를 보여드리지만 다음번 겨울에는 연말을 기념해서 아주 섹시하고 볼륨감이 빵빵한 속옷을 소개할지도 몰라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속옷이 다양하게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옷장에는 볼륨감 있는 거, seamless, 브라에 다양한 속옷들이 종류별로 넣어져 있어가지고 내가 필요할 때 골라 입으면 되는 거야. 누가 골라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니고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비가 오면은 우산을 쓰듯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약간 기준이 타인의 시선이 좀 더 중요했잖아요. 저만 해도 옷을 입거나 무슨 행동을 할 때 다른 사람들 눈에 내가 예쁠까? 뭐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계속 배고픈가 봐. 근데 요즘에는 다른 사람보다는 내 맘에 들어야 돼. 그리고 내 맘에 들면은 신기하게 자신감이 생겨서 뭔가 하루가 잘 풀려. 내가 섹시하고 싶은 날 섹시한 옷을 입고, 내가 내추럴하고 싶을 때는 내추럴한 옷을 입고, 내가 우아해 보이고 싶을 때는 우아한 것을 입고, 그건 내가 선택하는 거야. 내가. 불편한 와이어 브라 대신에 그렇게 좀 편안한 거 입어보시면 여러분들도 반하게 될 거예요. 언니만 믿어봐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small, medium, large의 세 분 거를 구매했는데요. 패드가 또 들어있어서 브라를 하지 않고 얘만 딱 입으면 되겠더라고요. 자세한 이벤트 신청 방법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보시고 많이 응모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See you again! 속옷 샀어요. 가을이 되게 빨리 왔어, 생각보다.
가을이 빨리 온 게 아니고 여름이 길다 보니까 후 갔겠지.